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계속 늘어나고요.
계속.
자, 세 번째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양도소득세에 대한 다양한 이슈와 논란들 때문에 요즘 들어서 또 대출에 대한 문제도 있고 해서 부동산 매매법인을 만들어서 부동산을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한때 이슈가 됐었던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상담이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매매로 법인을 만들어서 매매를 할 경우와 안 할 경우의 차이가 좀 달라지게 나오게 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게 주의사항이 있는지 좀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요즘에 최근 추세가 부동산 매매 법인으로 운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또 최근에 좀 규제가 들어오긴 했지만 대출이 잘 나온다.
음, 음,
법인으로 했을 때 대출 잘 나온다 라고 해서 법인을 하나 설립을 해서 그 법인으로서 그 법인 명의로 부동산을 취득을 여러 가지를 하는 거죠.
음, 음,
그거에 대한 혜택도 있고 뭐 불이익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일단은 법인을 설립을 함으로 인해서 그 부동산을 취득을 할 때 일단 취득했을 때하고 보유했을 때하고 이제 양도했을 때 그 체계 크게 세 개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법인으로 취득을 했을 때 일단은 취득록세가 중과가 됩니다.
음, 네네. 음,
취득세가 중과되는데 일반적으로 뭐 1.1%에서 3.5% 낼 거를 뭐 많게는 9%까지 낼 수도 있는 상황이죠.
3배 중과.
그렇죠.
음,
예.
과밀억제권역인가요?
그렇죠.
예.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 있는 법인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 있는 부동산을 취득을 할 때, 예, 그건 중과세가 되는 거죠.
음,
3배 중과.
예, 일반적으로 그렇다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거에 대한 첫 번째 허들을 넘는다라고 했을 때, 두 번째 보유했을 때, 뭐 임대소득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반 개인이 보유하면서 임대소득을 받을 경우에 소득세 부분에 대해서는 6%에서 최대 42%까지 계산이 되겠지만, 법인이 임대수익을 일으켰을 때는 10%에서 혹은 20% 정도 이렇게 법인세로 마무리가 된다.
음, 음,
대신 대출 비용으로 털 수 있지 않나요? 대출 이자.
대출.
예, 예.
맞죠.
음.
만약에 법인이 그 부동산 물건을 샀을 때 대출이 일으켜서 샀다라고 하면 그 이자 부분에 대해서도 비용 처리 가능한 부분이 있을 수 있죠.
개인은 안 되는 거죠.
일단 일반 개인은 안 되죠. 일반
그렇죠.
개인도 매매 사업자 내면 돼요.
개인은. 매매 사업자나 뭐 임대 사업자를 내면 가능은 하긴 합니다.
예. 예, 예, 예. 법인이 아니더라도 사업자는 비용 처리가
음,
그렇죠.
이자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부동산 보유를 하면서 세금을 좀 줄여나가는, 법인세로 세금을 줄여나가는 형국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또 이 부동산을 취득했다 나중에 양도했을 때 양도 차익에 대한 발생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차익 부분에 대해서도 법인세로만 마무리하면 됩니다. 뭐
음,
그러니까 법인세라고 하는 거는 그 해, 그러니까 앞에서 발생했었던 임대소득하고 그다음에 양도소득하고 퉁쳐가지고 연간 기준으로 그렇게 처리하는 건가요?
10%든 20%든.
아니면 건건이 처리하는?
건건이 처리하게 되고요. 만약에 임대소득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해에 대한 법인세로 마무리하는 거고, 만약에 나 그 후에 이제 팔았을 때 양도 가액에서 예전에 취득했을 때 금액을 상계해서 그 금액만큼의 뭐 법인세로만 납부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음. 아,
하지만 여기서 또 단점은 뭐 추가 법인세가 있을 수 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법인이 일반 주택을 취득하거나 비사업용 토지를 취득을 했을 때는 나중에 팔았을 때 추가 법인세 10% 정도가 부과가 되고, 그리고 그런 부분 단점이 있을 수 있고, 또
음.
음.
하나의 단점은 그 법인이 예를 들어서 1억을 그 임대 수익이나 양도 차익이 일으켜서 법인세를 냈어요. 그럼 막 세후 순이익이 뭐 예를 들어서 5억이다.
음. 음.
라고 가정을 하면 그 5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고 하면은 그 세후 순이익 5억이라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법인 대표가 돈을 또 빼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잉여금을 갖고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때 갖고 나올 때 소득세가 또 발생을 하는 그 단점이 약간 좀 있다 보시면
음.
법인은 뭐 그렇죠.
됩니다. 네.
네.
늘 늘
이중으로 낼 생각해야지.
그렇죠.
이중과세의 문제가
그래서
그렇죠.
있는 부분이죠. 그래도
법인 자산을 늘린다고 생각하고 법인을 키우고 법인 소비를 많이 <laughs> 법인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법인으로 운영하시고자 저희 쪽으로 상담 오시는 분들께서 말씀을 일단 첫째로 말씀드린 거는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이 업무를 하실 거냐라고부터 처음에 좀 여쭤봐요.
음. 음.
예, 단타적으로 왔다 갔다 뭐 한두 건 가지고 하고 말고 끝나실 분들이라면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 소유로 해서 진행을 하시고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법인으로 하시는 것도 굉장히 혜택이 줄 수가 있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취득세 증가 부분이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가장 큰 허들이죠.
그것도 처음에 5년인가 기한이 있지 않나요?
예. 예, 맞습니다.
중간 계속 그런 건 아니고
네.
음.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 있는 법인이 5년이 이내일 경우, 설립된 지 5년 이내일
음.
신설법인만.
경우에, 예, 그렇고 5년이 지나가면 괜찮고, 예,
예. 그래서 법인도 사고 팔잖아. <laughs> 그거
음.
맞아요.
음.
피하려고 5년 이상 묵은 법인 사고 팔고 하고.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게 매매 사업자나 법인은 모르겠는데 옛날에 매매 사업자는 재고 자산 항상 매년 신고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는 재고 자산 주택 뭐뭐 있다 이런
음.
그렇죠.
것들 법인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예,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
예.
음.
함으로 인해서 저희가 세무사업을 하시는 세무사님들께서는 기장 업무로 또 연관이 돼서.
신고할 거 많아.
<laughs> 그렇죠.
그리고 법인은 돈 문제도 일반 개인 사업자랑 달라서 법인은 되게 까다롭게 보잖아요.
음.
뭐 횡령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뭐 그렇죠.
별도의 이 법인격체이기 때문에 돈 들고 나오고 하는 것도 법인 통장 이런 것도 되게 까다롭게 관리할 거고 기장도 들어가야 되고.
맞습니다.
음.
그 법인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또 하나 문제되는 이슈가 뭐냐면, 법인 대표님이니까 법인에 있는 돈 아무로 갖다 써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렇게 하면 법인 공금에 대한 유용이 되는 거고, 나중에 그걸 못 갚았을 때는 횡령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우리 대기업 총수분들이 하시는 <laughs> 경우도 간혹 있을 수 있다.
구속사유도 될 수 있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혹은 속된 말로는 이렇게 될 수 있죠.
무서워. 근데 이게 시장이 좋을 때에는 나는 법인을 만들어서 오랫동안 유지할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법인 투자를 하는데 제가 14년, 15년, 그러니까 2006년에서 한 8년 사이 이때 장 좋을 때 경매하는 분들 법인 많이 만들었거든요.
네. 음.
법인으로 투자하고 이런 많았는데 그분들 중에 지금까지 법인 갖고 있는 사람 그렇게 안 많아.
음.
정리하고 그냥 개인으로 갖고 있는, 야 별로 실익이 없어서 바꿨다.
음.
그 돈 뺄 때 이중으로 세금 내는 것도 영향이 있고 법인을 계속, 계속 유지하는 게 좋을 수도 있었는데 왜 유지 못하느냐?
그렇죠. 음,
상승할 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돈이 쌓이니까 좋지.
음.
그러다가 하락하니까 재고자산이 다 빠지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예를 들어 10억으로 하나 살 수 있는 거 1억으로 10개 대출이랑 전세 끼고 사놨었는데 1억 다 빠지니까 깡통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고 재고자산 신고하는 것도 스트레스고 매년 확인해야 되니까 <laughs> 아이씨
음,
음.
또 가격 빠졌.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게 하락장이 오면 더 사기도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나도 못 가지 대출이랑 전세가 차 있는데 그러니까 더 사지도 못하고 잠겨 있다가 나중에 이제 만세 부르고 법인
음.
음.
없애는 거지.
음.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법인 해산할 때, 법인 해산? 아무튼 법인 없앨 때 다시 이제 그 재고 자산을 내 걸로 갖고 오는 거에서도 또 문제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상승장만 생각하면 내가 투자를 성공할 것만 생각하면 법인이 좋은 게 있는데
당연하죠.
음.
망할 걸 생각하면 암담한 거야. 이게 개인 자산이면 그냥 아이씨 끌고 있고 전세 가격만 빠지지 말아라 이런 마음으로 들고 있을 수 있는데 법인 소유는 세입자도 안 들어올 걸 이제.
음. 음. 음.
왜냐하면 법인으로 사고 나는 거 이제 한 사람이 여러 개 갖고 있는 자산에 대해서 사고 나는 지금 전세 사고들 많이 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나 세입자면 이제 임대인이 누구예요? 하면 주식 이 집은 안 할래요. 이 소리 나올 것 같은데.
음.
예.
음.
그래서 막 저는 개인적으로 또 상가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법인으로 운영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케이스인데 말씀해 주셨던 대로 주택을 좀 이렇게 그걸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되면 그런 위험성도 굉장히 좀 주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인 매매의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있는 거죠?
네. 아, 굉장히 지금 한국 감정원에 대한 그 감정원에서 그 추세를 파악을 좀 했었는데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음. 음. 아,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아, 계속. 예.
뭔가 메리트가 있고 본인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있다라고 사전에 판단을 하시고 세무사하고 상담하시고 그리고 등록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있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거 같아요.
뭐야?
사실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어.
뭐야?
이게 이번 상승장에서 나는 충분히 못 먹었다라고 생각하는 후속 투자자들이 뭔가 더 하고 싶은 거야.
음. 음.
근데 지금 뭐 빤히 알잖아요. 조정대상 지역 이상에서는 양도세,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심하고 하니까 그걸 회피하고 싶은 거야.
음. 음. 음.
그러면서 나도 좀 벌고 싶어, 이 마음인 거야. 근데 그냥은 방법이 없어.
음.
왜냐면 규제들이 들어왔으니까. 보니까 잘 나가는 선수들 앞서서 하던 이놈들은 법인 만들어서 이렇게 가고, 너희들도 나처럼 법인 만들어서 해보면 좋을걸? 강의도 만들어지고 책도 나오고 하니까 아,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음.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제 다들 큰 꿈을 갖고 이 장에, 이번 상승장에 끝을 향해서 지금 이제 달려가고 있는 거야.
음. 와우, 왜 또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봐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잘하는 분들 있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상승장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들이 강남에 막 이런 것들 막 이렇게 그렇게 살려고 하기보다는 실제로 다 비규제 지역들 이런 쪽으로, 그러니까 단타 목적으로 짧게 짧게 들어가려고 법인들을 많이 활용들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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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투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라
아, 그런 분들 말고. 그런 분들은 하면 안 된다. 자, 우리 황 세무사님이 얘기해 주신 게 뭐냐면 얘기가 점점 깊어져가지고 <laughs> 너무 네거티브로 흘러가면 안 되니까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일단 단타나 투기 목적으로 법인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은 그닥 바람직하지 못하다.
제가 이 상황 파악이 잘 안 돼요. <laughs>
맞습니다.
다만 본인의 형편이나 본인의 입장에서 법인을 선택해야 되는 분들도 있다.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전에 세무사하고 상의하고 그리고 나서 나한테 바람직한 선택을 하는 게 맞다. 요렇게까지 해서 정리하는 걸로. 선생님 죄송합니다. 말 끊어서.
법인 투자 가자!
<laughs>
<laughs>